안녕하세요. 저는 4233 마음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오은경 팀장입니다. 4233 마음센터는 관계에 초점을 둔 체험형 심리 전시관입니다. 4233은 사람을 형성한 숫자 33과 관계를 뜻하는 사이가 합쳐진 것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체험관은 총 두 개의 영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유형, 가치관, 관계 역할, 친밀도, 취향 일치도, 언어 표현, 심층 정서를 탐색하는 활동 영역과 상대방의 마음의 방을 감각적으로 느끼고 문서화된 결과지를 제공받는 결과 영역입니다. 최근 MBTI 유행과 환승연애, 하트시그널 등 연애 프로그램 인기로 2030 고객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4233 마음센터는 공간 속에서 감각적 경험과 교정적 체험을 통해 자신과 서로를 이해하고 상호 간의 관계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기획되었습니다. 고객들은 다양한 체험 속 상호작용을 통해 우리의 성격, 커뮤니케이션 스타일, 관계를 이해하게 됩니다. 연인과 배우자뿐만이 아니라 친구, 가족, 동료 등을 불문하고 상호관계를 이해하고 싶으신 분들이면 모두 가능하며 반드시 2인이 함께 진행해야 합니다. 저희 4233에서 소중한 사람과 다채로운 경험을 통해 더 이해하고 나아가는 관계를 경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